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지금 코인들의 큰 움직임을 보았을 때 알트코인보다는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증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 업비트 기준에서도 보아도 지금 현재 솔라나가 거래대금 1등이죠. 솔라나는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32조 원가량 되는 굉장히 높은 메이저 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2등 또한 아발란체라는 코인으로 시가총액 11조 원가량 되는 코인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밑에가 바로 시가총액 43조 원의 리플, 그리고 그 밑으로 또 시가총액 14조 원의 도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꾸준하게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17조 원의 에이다 또한 계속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알트장의 시장은 맞지만 현재 보면은 한풀 꺾여 있는 하락의 지금 시세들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 니어 프로토콜까지 포함해서 이것도 2.4조 원 시가총액의 코인인데 메이저 코인, 적어도 시가총액이 2조 원가량 넘어가는 코인들이 지금 주체를 이뤄서 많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발란체 또한 똑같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펌핑장 같은 경우에는 알트코인, 그 다음 알트코인 중에서도 가격이 높은 코인과 낮은 코인에서 알트 변동성 코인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그 이후에는 메이저장이 옵니다. 메이저장이 오고 나서 그 메이저장이 끝나면 이제 다시 한번 비트코인, 이더리움장이 오게 돼 있죠. 이렇게 순환 펌핑 돌아가면서 계속 순환 펌핑이 되는데, 현재 장은 사실상 메이저 코인의 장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로 인한 아발란체 코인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있고, 도지도 똑같이 상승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솔라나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이저장에서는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잘 찝으시면은 한번 올라갈 때 또 크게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전고점과 비교를 해보는 게 가장 좋은데요. 아발란체는 여기 선 그어놓은 기존 라인인 4만원대만 돌파해준다고 하면은 기존 고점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8만원까지도 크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자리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 부분을 흐름을 그어놓고 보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도 투자하실 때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고, 일봉에 대한 이 지지선과 4시간 봉에 대한 그래프선도 한번 보시는 게 좋은 게, 이런 지지라인 만들어진 라인만 확인이 된다고 하면은 이 밑에 내려왔을 때 잡으시면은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는 자리에 가장 저가에 안전하게 잡으실 수 있으실 텐데, 이렇게 보시는 방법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시면 저희가 이런 부분도 다 무료로 교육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영상 시청하시면서 저희 쪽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찍는데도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돈 들어가신 거 아니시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 그래서 메이저장인데 어떤 걸 잡으셔야 수익 볼 수 있냐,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올라갈지 안 내려갈지 아실 수 있냐, 고래들의 실시간 움직임 그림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고래들의 실시간 움직임들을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건데요. 이런 내용들 제가 쉽게 아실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상단에 떠 있는 번호입니다. 문자로 4번, 그냥 숫자로 간단하게 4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 대상으로 여러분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정보들 저희가 저희 구독자, 아까 전용방 말씀드렸던 구독자 전용 카톡방에서 알려드릴 건데요. 100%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이 카톡방 진입은 문자 넣어주신 번호로 전화드려서 제가 직접 안내드리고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경로로는 절대 들어오실 수 없고요. 유튜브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만 대상으로 문자 주신 번호로 연락드립니다. 다른 번호 전화 절대 안 가시니까 문자 주시는 번호로 오신 전화만 받으셔서 혜택 받아가시면 되고요. 대신 제가 확인하는 거는 문자 넣어주셨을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있는지 확인 꼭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영상 보시면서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특히나 메이저장 왔을 때 메이저를 잡으셔야 되지, 다른 알트코인들 잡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칼날 그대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는 좋은 코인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이런 상승하는 좋은 코인들 탑승하셔가지고 수익 실현 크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